강한 힘은 동료를 지키기 위해 존재해. 방어만으로는 동료를 지킬 수 없어. 적극적으로 공격해야 해. 승리하는 비법은 전투의 의미를 되새기며 올바른 전술에 따라 예리한 기세로 공격하는 거야. 대열을 맞춰! 항상 전투 태세를 갖춰야 변수에 대응할 수 있어. 가죽지세!
오니 또 오니야?
최근 텔로공행에서 수배령을 내렸어.
아라타키 이토? 우리의 체포 대상이야.
이제 와서 오니 쪽이 또 나쁜 짓을 하면 모든 희생이 헛되는 거라고.
계속 돌격해! 오늘이야말로 꼭 잡고 말겠어. 순순히 항복해라, 아라타키 이토.
아주 오래전 난 진귀한 부적 하나를 손에 넣었어. 찢어버리면 수많은 폭탄이 터진다고. 그 바보.
내 두 눈 똑바로 보고 다시 한번 말해봐. 부숴버려! 내가 공연할 차례군. 오니의 왕이 행차하신다. 모두 비켜! 다들 길을 비켜라!
잘 가라, 이 기고만장한 녀석들아.
입 다물어!
인간은 초월과 기적을 갈망하지만 평범함에 대한 추구도 우리의 상상을 훨씬 초월해. 우리가 있는 이 설산의 본질은 생명의 신비를 위한 보금자리이자 거대하고 무시무시한 온상이지.
사람들은 추위를 두려워하고 위험을 기피하지만 얼음은 겉표면에 불과하다는 걸 모르지.
기사 누나, 누나도 눈사람 만들러 왔어요? 다 같이 엄청 큰 눈사람을 만드는 거야. 분명 재밌을 거라고. 왜 그래? 아까부터 딴 생각하는 것 같더니.
내 연금술 노트가 몇 개 사라졌어. 아직 범인의 정체를 몰라. 조심해야 해.
설산이 예전보다 훨씬 위험해진 것 같아.
어? 이런 눈사태야!
알베도, 대체 무슨 의도지?
하!